아니 뭐 이런 거 왜 논쟁을 할까?
요즘
아, 지금은 인생 포기한 거야.
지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나이가 이제
<laughs> 지금은 인생 포기했다.
아, 아무리 나이여도 나는 그 꼴 못 봐.
<laughs> 나이가 이제 황혼
어.
사람이 좀 쪼잔해. 뭐 때문에 집합시켰나요? 자, 위하여.
미안.
위하여.
위하여.
오늘 커피 타임에 한 가지 논쟁거리를 가지고 왔어요.
음,
우리 둘이 지금 싸움 시키려고.
아니,
좀 사이도 좋은데 싸움 시키려고 뭐 쓰겄냐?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연인 사이에 논쟁이 되고 있는 게 있어.
음.
우리는 연인이, 연인이 아니고,
아, 우리 나이 때? 우린 연인이야 부부인데.
그러니까 부부, 부부 논쟁.
나 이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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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프로는 참석하기 싫다.
괴롭네.
왜?
그러니까 괴롭네.
아, 우리 한참 지금 요즘 사이도 좋은데, 뭐 또 싸움 시켜야 저것들이.
그러니까 요즘에 요즘에는 사이가 좋은데.
나는, 나,
자, 한번 썸질 해보세요. 자, 첫 번째 논쟁입니다. 깻잎 논쟁이라고 있어요. 깻잎 논쟁.
나 그건 뭔지 알겠다.
뭐?
그, 뭐 할 때 깻잎 한 장 차이로 이, 예를 들면 당구를 칠 때 공기를 맞아야 되는데 살짝 안 맞아볼 때, 야, 깻잎 한 장 차이로 이거 안 맞았다. 막 그런 이야기 하거든. 그 말이지?
완전 틀렸습니다.
아, 아, 나 알아, 알아, 알아.
아, 그거 맞히는 게 아니고 질문에 답하는 거예요.
그거
애인이라고 표현할게. 부부. 이제 엄마는 아빠를 생각하면 되고 아빠는 엄마를 생각하면 돼.
음,
내 친구가 같이 밥을 먹고 있는데 깻잎을 못 대고 있어. 근데 내 애인이 그거를 잡아줬어.
음.
괜찮아요?
어, 그거 괜찮지.
그 조금 젊었을 때는 엄마가 <laughs> 좀 어릴 때였으면 기분 나빴을 것 같은데 지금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아니, 젊었을 때 왜 기분 나빠? 아, 깻잎 띄워주는 것이 무슨 문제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이 젓가락을 댔잖아 입에 댄 상태에서 깻잎을 상대편 여자가 깻잎을 못 대고 있어.
먹는 건지. 에메, 별거.
그래서 세인이 아빠가 딱 가서 그 깻잎을 탁 이렇게 눌러주면서 떼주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보면 상대편의 입이 대 근데 실제로 이게 있잖아.
예, 나는,
연명.
이 나이 때는 괜찮을 것 같아.
나는, 아니, 이 나이가 아니고,
좀 비위생적 뭐 어쩌고 저쩌고 막 하더라도
그러니까 엄마는 지금은 괜찮은데 젊었을 땐 좀 거슬렸을 것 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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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아빠는 젊었을 때든 지금이든 음.
아, no problem. 뭐, 당연히, 야, 그, 야, 못 뛰어서 밥을 못 먹는데 띄워주지. 그건 뭔 일이야, 그런 것이.
이래서 논쟁이 되는 거야.
그렇지. 그- 요즘.
아니, 뭐, 이런 거 왜 논쟁을 할까? 나는 솔직히 지금 마인드도 그렇고, 옛날 마인드도 그렇고, 하다 우리가 삼겹살 먹는다.
음, 음.
상추에 해서 그냥 얘도 주고, 얘도 주고, 다 줘, 막. 아무 사심 없이. 근데 뭐, 근데 당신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 이 세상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니까 내 파트너의 생각이나 이런 것도 배려를 해야 되겠구나.
자,
그 생각이 확 드네.
그렇지. 그렇지. 아, 이미지 관리하는 것 같은데.
야, 나도 이미지 관리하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팍 들어. 나는 거기까지 생각이 못 온 사람이야.
오케이.
수준이 낮아서.
이렇게 논쟁이 여, 여섯 개가 있어요.
음,
자, 다음 논쟁 갈게요.
깻잎은 논쟁거리도 아니구만. 뭐.
두 번째, 패딩 논쟁이 있어요.
패딩?
패딩이 뭐야?
패딩 점퍼.
아,
내 친구가 낑낑거리고 자크를 못 올리고 있어.
음.
근데 내 애인이 이 패딩을 올려줘. 괜찮아?
그렇지. 그것도 젊었을 때는 좀 그럴 것 같은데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
아빠는?
그러니까 내 집사람이 패딩을 못 올려주는데,
아니, 아니, 상대편.
아니지. 아빠 친구. 아빠 친구가 패딩을 낑낑거리고 있는데 이제 엄마가 어
아까 반, 반대로 하면은, 니, 니, 잠깐만.
반대로 하지. 그러니까 남, 너는 지금 말을 거꾸로 하고 있는 거야, 세화야.
아니야.
그러니까 만약에,
내 친구가 낑낑거리고 못 올리고 있어.
자, 그러면 좋아, 좋아. 그래. 나는 네 엄마가 낑낑거리고 못 올리는데 이 새끼가 이거 올려줘. 야, 이 새끼 어디다 손대냐? 난 그래 버릴 거거든.
아, 어, 그것도 말 되네.
반대로 내 저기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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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못 올려. 그럼 내가 말고 네 엄마가 가서 올려주라고.
어, 내가, 내가, 어.
자네 뭐?
어머, 왜 못 올리세요? 그러면서 내가 막 올려.
나 그러면 나 딱 이래 버리지. 자네 뭐던가? 아, 신랑 놔두고 씨발 너무 남자한테 가서 뭐 어디
아, 그래?
이건 아빠가 싫어하네?
나 성질 내버리지.
어머, 그러네. 나는 모르겠어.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
아, 상대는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좀 거슬렸을 것 같아.
아, 지금을 기준으로.
아, 지금은 인생 포기한 거야.
지금은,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나이가 이제,
<laughs> 지금은 인생 포기했다.
아, 아무리 나이여도 나는 그걸 못 봐.
나이가 이제 황혼, <laughs> 황혼을 지금 지나가고.
난 그게 난 지금도 마찬가지야. 어디 너무 마누라 거시기 옷에 만지고 또 오메 오메 자네.
아, 그래? 나는 괜찮아.
아, 아, 내가 아까 젓가락 깻잎은 젓가락으로 이러는 건 상관없는데 이것을 직접 가서 이런 몸을 만져야 되잖아.
아니, 그것도 그거 아니지.
이런 뒤지지.
그렇지.
그러다가 만약 박살내는 거야. 절교대. 자네는 그런 부분을 또 관대하네.
그러네.
씨, 이상한 사람이네.
다르네.
아니, 왜 옷을 못 올리고 있으니까.
아, 그거 왜 자네가 해줘?
엄마는 그럼 엄마 친구가 못 올리고 있는데 아빠가 가서 올려주는 건 괜찮아?
어, 어.
어, 인생 포기했다.
인생 포기했다, 진짜. <laughs> 인생 포기했다, 진짜 너무 좋아해.
이걸, 이걸 딱 보니까 아빠는, 아빠는 인생을 잘 살고 있는 거야.
어,
왜? 내 것은 꽉 놈도 손도 못 대게 하고 놈의 것은 가서 이렇게 해도 아무 말도 안 한다잖아.
어. 해도, <laughs> 그러네. 그러.
아주 인생 편하게 살지.
근데 깻잎은 또 다르니까 이거 헷갈리네. 자, 세 번째. 소주 논쟁입니다.
연병
자, 나 그리고 나의 애인 본인 친구랑 셋이 여행을 갔어. 근데 밤늦도록 같이 숙소에서 이제 술을 마시는데 내가 너무 취한 거야.
응.
너무 취해서 방에 들- 먼저 들어가서 잤어. 그럼 이랬을 때 내 애인이 내 친구랑 술을 더 마셔도 된다?
그건 자네부터 이야기해봐.
과거에 만약에 그랬다 그러면 싫을 것 같아.
지금은 묵든지
아, 지금.
지금은 괜찮아.
묵든지 말든지.
난 끝까지 괜찮아.
그래?
어, 지금은 괜찮아.
아빠는?
나는 말도 안 된다는 소리야.
아, 진짜?
당연하지. 남편이 술 취해서 저건데 어디 외간 여자랑 아니 남자랑 술을 먹어. 말도 안 돼.
여기 그냥 아빠는 방에서 자고 있고 거실에서 먹는 건데?
안 돼 그래도.
그래?
어, 안 돼.
그럼 어떻게 이제 따라와 이래?
아니, 따라와 안 해.
아니, 아빠는 이미 이제 술 취해갖고 들어갔으니.
따라와 안 하고 정신이 있으면은 야 얼른 나는 그 자리를 끝내본 사람이야.
여보, 얼른 빨리 들어가자. 그래, 맞아.
<laughs> 빨리 끝내봐.
니네 아빠 성격에 오늘 여기, 어, 내가, <laughs> 내가,
나는 그냥 그러니까 용납을 못하는 게 끝내는 거야. 야, 나 술 취해서 가자 이거 다 해산이지.
<laughs>
둘 놔두고 너희들끼리 먹어라 하고 나 집에 못 자.
아, 엄마는 괜찮다.
음, 음.
그러니까 딱 그거 보니까 알겠다. 지금은 네 엄마가 나를 사랑하지는 않구만.
별로 불안하지도 않아.
아니, 불안하지가 않은 거지.
아니, 사랑하지 않으니까 내버려두잖아.
아니지, 사랑,
아빠가 한눈 팔아도 괜찮아?
나는, 나는 지금 그건 또 안 된다 그것이요.
한눈, 그렇지. 그건 아니지. 한눈 안 팔 사람이라는 거를 믿는 거지.
그래? 아, 또 그러, 그렇게 또 포장할 수도 있네.
응, 응.
이러니, 이러니까 독자분들이 자네 그 이미지가 참 좋아.
신뢰를 하는 거지.
염병하네. 씨발.
연패.
나는 어쩌라고야.
핫도그 논쟁이 있어요.
어.
자, 친구네 부부랑 동반 여행을 갔어. 근데 이제 잠깐 휴게소를 들린 거야. 엄마 아빠만 잠깐 음식을 사러 나갔다 왔어. 나는 알감자를 샀고 내 애인은 핫도그를 샀어. 근데 딱 이제 돌아왔는데 내 친구가 내 애인한테 핫도그 한 입만 했어. 그럼 핫도그를 줘도 된다? 안 된다?
나는 그냥 다 줘버릴 것 같아.
수경이가 나한테 나 핫도그 한 입만 줘 하면 내가 줘도 되냐 안, 안 되냐.
음, 어. 난 지금 줘도 될 것 같아.
왜 또 지금이요?
<laughs> 젊었을 땐 좀 그런데 지금
줘도 돼?
한테 얍삽하다.
모든 게 모든 게 지금은 돼. 젊었을 때는 이건 뭐야?
예를 들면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막 이러지.
어,
아니 세년마가 핫도그를 사왔어. 근데 아빠 친구가 어이 세년마 나 핫도그 한 입만 주소 그런 거야.
어, 어.
귀싸대기를 발라버리지. 니들이 부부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네 마누라한테 달라기 시키야. 난 굉장히 보수적이지.
그러네.
그게 아닌 것 같은데.
그러게. 지금 컨셉 아니야 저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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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컨셉이 컨셉인 것 같은데.
나 내 진실한 마음이야.
그럼 만약에 아빠의 마음, 그런 마음을 모르고 엄마가 그, 어, 줘봤어.
줬어? 나 이제 말은 안 하고 이제 대법원 척 헌신하고 말은 못 하고 속으로 열 엄청 받아서 그날 저녁에 술 뒤지게 먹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아빠 친구를 조져, 엄마를 조져.
일단 친구를 줘줘야지. 근데 그런 일이 벌어졌다. 그러면 친구 마누라한테 얼른 빨리 핫도그 하나 사와서 내 입에 넣어줘. 안 그러면 나 성질나서 여행 안 가. 딱 그래버려 나.
나 괜찮은데?
똑같이 복수해버려 나.
어.
사람이 좀 쪼잔해.
여자 나는 조용히 하고 있다가 나중에 집에 와서 말할 것 같아.
아.
나한테.
어, 어. 아, 그거, 그거 왜 그랬어? 그거, 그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거 미친 거 아니야? 막 이래.
근데 그래도 아빠는 달라고 한 아빠 친구를 조진다 그러고 엄마는 아빠를 조지네.
아빠. 음.
<laughs> 이게 다르네.
진짜 씨.
제정신이야? 막 이래가면서
그러니까 얼마나 얍삽하냐고. 나, 남들한테는 말도 못하고 꼭 웬만한 게 홍어 뭐라고.
얍삽한 게 아니라 나는, 나는, 그렇지.
자, 다음 논쟁. 이벤트 논쟁이 있어요.
난 미리 답할게. 엄마, 엄마 답 해줄게. 과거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
내 애인이랑 내 친구 둘이서 나를 위한 이벤트를 준비하는 거야. 근데 그 이벤트를 준비하기 위해서 한 달 동안 따로 연락하고 만나고 했어. 괜찮아요?
나는 괜찮을 것 같아.
나를 위한 이벤트니까.
응, 응.
과거나 지금이나.
과거에는 좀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봐봐, 내가 이야기했잖아.
아, 그래?
뭐, 여- 우리 친구를 만나서 나의, 나 이벤트를 해줘서 뭐, 몇 번 만났다?
자네 저 머릿속에
나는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아.
아무렇지도 않아.
머릿속에 수경이나 걔들만 생각하지 마. 걔들이랑은 나랑도 친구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네 아무렇지도 않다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면 그냥 친구 뭐냐 안원장이 됐든 뭐 뭐 수민이가 됐든 나하고 관계없는 사람들.
어, 맞네. 어, 그렇지. 그렇게 생각해야겠다.
그래 생각해야지 자네 답이 나오지.
음.
엄마 영미 이모랑 다 친구들 내 동창이야.
아,
나랑도 친구야.
아, 그러네.
맞아, 동창이야.
그러니까 뭔 일이 있겠냐 생각 아무 생각도 안 해본 거야.
아, 그래, 엄마.
그리고 이게 먹여주든 깻잎 띄워주든 뭐 상관이 없는 거야.
어,
그럼 지금부터 잠깐 그, 이걸 바꿔봐. 대상을,
아니 지금 깻잎부터
어.
상상의 대상을.
다시 생, 생각을 해봐.
만약에 그래갖고 계속 만난다. 그러면
한 달.
한 달간 만난다.
기분 안, 어, 안 좋을 것 같아.
안 좋을 것 같아? 오, 이제 바뀌었어.
음. 왜냐면 친구라고 생각을 했거든, 지금까지.
아빠는?
나는 내 마누라가 나를 위해서 뭐 한다 해서 내 친구랑 이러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남녀 칠세 지남철이여.
응, 바꿨잖아, 대상을. 이렇게 다시 취소하고 싶은 거 있어?
자, 깻잎 내가 띄워줘도 돼?
깻잎은, 깻잎 이해해. 음, 어, 띄워줘도 돼.
오케이.
패딩.
패딩.
패딩을 나 잠깐 가서 잠궈줘도 돼?
어, 어, 잠궈줘도 돼.
수경이나 걔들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
응. 그
소주,
소주는 뭐였지?
같이 여행 가가지고 나는 취해서 들어갔고.
음, 그거는, 그거는 안 돼.
자네가 없는데,
아, 그거 안 돼.
어, 어.
아, 밤이니까?
어.
아,
뭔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그리고, 어, 그리고 또 술이잖아. 술은 이성을, 이성을 흐릿, 흐릿하게 만들어서 안 돼.
달라졌어.
안 돼.
핫도그.
핫도그도 그래. 왜냐면 이, 이게 침이 왔다 갔다 하는 거라.
자, 마지막입니다.
네.
조수석 논쟁이 있어요.
차의 조수석. 어.
음, 내 애인이 나를 데리러 오고 있는 상황이야. 직장 동료가 조수석에 타 있어. 이제 가는 길에 내려준다고 다 같이 탄 거지. 근데 이제 나, 나 픽업하러 딱 도착을 했는데 조수석에서 동료가 안 내려.
그냥 그 동료라니까 동성의 조, 동료야 아니면 이성의 동료야?
이성이지.
아, 이성.
어, 이제 나는 뒤에 타야 되는 그런 상황? 괜찮아요?
근데 그 뒤에 사도, 타도 상관은 없어. 없는데 그 앞에 탄 사람이 그냥 자동으로 일어서줄 것 같은데 뒤로 가고.
그것까지는 생각할 필요 없이 그런 시츄에이션 상황이었다.
음.
그럴 때 당신은 용납을 하냐 안 하냐.
근데 나는 만약에 그 상황이어서 끝까지 그 사람이 아- 양보를 안 해준다 그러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뒤에 탈 것 같아,
<clears throat>
뒤에 탈 것 같아?
일단은. 어.
어.
그래, 나 그, 그, 그 다음 답은 내가 할게.
그래 놓고, 그래 놓고 이제 집에 와서, <laughs> 집에 와서, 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집에 가서 조지는 거야.
그럼 또 그 여자를 조져, 아빠를 조져.
아니, 아빠.
아빠를 조져.
아빠가 잘못한 거지.
아빠가 잘못.
왜 그러냐면 그런 것은 그런 상황이 생겼다 그러면 처음에 아빠 뭐 회사 여직원이나 뭐 누가 됐어.
음.
네? 그러면은 어, 가는 김에 태워줄게. 아, 가다가 내 와이프 타니까 여기 비워놓고 너 뒤에 타라. 난 처음부터 그래야지.
음.
그냥 태우고 왔다.
음.
태우고 온 놈이, 왜냐면 네 엄마가 이제 아빠 태우러 와. 애기 아빠 이게 타니까 저 뒤에 타시오. 그렇게 와야 돼. 앞에 타고 왔다. 그 자리에서 야, 너도 못 오냐?
아빠는 어떻게?
난 그래 볼 거야. 너를 사귀냐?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앞에 태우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제 앞에 탔겠지.
어.
그래도 나는 바로 너를 사귀냐? 야, 새끼야, 빨리 내 데려가, 이 새끼야. 난 딱 그래 볼 거야.
어. 여기까지 여섯 가지 논쟁을 정리했습니다.
결론은 나 네 엄마 이야기를 꼭 들어보니까 네 엄마는 나를 별로 아직 이제 나이 먹었다고 별로 귀하게 여기질 않아.
포기했어.
<laughs> 백수라고.
백수라고 아우 자격지심 아우.
그럼 결론은 이제 아빠는 그런 걸 다 싫어하니까 엄마가 조심해야 되고 엄마는 좀 쿨하니까 아빠는 안 조심해도 되겠다.
그러니까 내가 인생 편하게 살았다 그러잖아.
자, 마무리 멘트!
뭐 되지도 않는 논쟁, 아 죄송합니다.
논쟁 됐어, 논쟁.
여섯 가지 논쟁에 대해서 생각이 워낙 다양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댓글로 많은 재밌는 의견 좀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의외로 또 나는 이제 계속 다 싫다겠잖아. 나는 내 성격이 극과 극에 있어. 근데 기분이 좋고 별 깊게 생각을 안, 안 나는 중요하지 않는 것은 깊게 생각 안 해보잖아.
응, 응.
그러니까 특별히 뭐 아무 생각 없을 때는 그냥 다 넘어가, 잘 넘어가. 상황에 따라서 쟤는 나랑 제비도 안 된다. 저 새끼는 좀 위험하다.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잘, 아, 상대편을 잘 알고 있었을 때.
어, 아니 저 새끼는 하여튼 평소 행실이 품행이 방정하다. <laughs> 그러면은 그런 새끼는 경계를 할 거고, 평소에
어, 그럴 수 있지.
어, 그렇지, 그렇지.
신뢰가 가는 사람들은 별짓을 해도 넘어가지.
음.
아, 그것도 말됐네.
그러니까 평상시에 이미지 관리를 잘해야 돼.
오케이.
그래가지고 뒤로 호박씨를 많이 까야 돼. 인생 살아가는 노하우. 끝.
끝!